Don't back. We're gonna rock this! Uh -huh. 세. 안녕하세요. 오늘 B F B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사. s 발 젖을 맞춰주세요. 오늘까지 특별히 새로운 네. 퍼포먼스를 준비했으니까 오늘도 네, 대기해주세요. B F B. 지금 다 밀가루를 뒤집었어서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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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첫 경험이었고요. 그리고 이런 데서 언제 한번 또 해보겠어요. <laughs> 네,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Fighting! Bye bye. 이만 오시면 긴장이 돼요 아직까지 네, 네. 많이 더운가봐요 응. 그쵸? 그렇죠? 안무가 응. 좀 이렇게 화려하다고 응. 몇번출근하면 이제 땀이 겨울이 흐다 안녕하세요! 우리 B.A.P! 열심히 하겠습니다! Yes 네. sir! 예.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B.A.P는요 Best, <laughs> 어, Absolute, Perfect 최고의, 절대적인, 완벽한 가치를 추구한다는 뜻으로서 전해졌습니다 뭐 어, 그냥 이제 사전 녹화 진행 중이었는데요. 제 녹화를 진행하다 보니까 저희 춤이 굉장히 좀 강렬하고 굉장히 센 춤이에요. 하나, 둘, 셋. 막내 짤로군으로 그러면 <laughs> 너무 씻질 않아요. 형들부터 나이순대로이시는데 <laughs> 네. 그러다 보니까 기다리다가 지쳐서 가끔씩 잠들 때가 많아요. <laughs> 좀 그게 사실이긴 사실인데요. 그 저희가 깨우거든요. 씻으 하고. 근데도 다시 자더라고요. 구차해질 것 같고. 오, 남자다, 남자다. 난안 씻는 남자다. 아이, 그건 아니고. <laughs> 이 <laughs> <laughs> 지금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진짜 안 쉬는데. 아, 아요 그니까 지금 이제 픽업을 <laughs> 하나, 둘, 셋, <웃음> <웃음> 역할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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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분분여러보여러 한다면 분여러보 여러분, 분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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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Music makes one and net.